예를 들어서 평범한 소비자가 어, 동생을 소개했는데 동생이 다시 누굴 소개한 사람이 만약에 사업을 하고 있어요. 그럼 그 위에 일, 이, 삼 대 위에는 다 소비자로 남아 있습니다. 안 떠나요. 왜? 그 사람 성공하면 내 성공하거든요. 먹고 살거든요. 그래서 강력하게 상호 유기적으로 묶어놓는 게 이 추천 매칭의 매력이에요. 같은 수당 삼십오 퍼센트 푸는데 추천 매칭을 걸어서 이게 조직력에 단어, 결속력을 주는 게 지쿱이라면 국내 이사는 추천 매칭이 없어요. 걸려있는 게 없어요. 이렇게 엮여있는 이 네트워크의 구조 쇠사슬처럼 걸어놓는 그 조직력에 굉장한 마이너스 보상을 해줘요. 근데 우리는 강력하죠. 추천 매칭이 있으니까 내 산하에서 누가 한 명이 움직이면 해도 제품 계속 쓴단 말이에요. 그죠? 그리고 또 어느 정도 어, 그 사람 소득 받아가면 내가 일을 열심히 안 했지만 소실적 만들려고 무던하게 노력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조직 활성화와 조직 안정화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게 추천 매칭입니다. 자, 이 사업은 이제 두 줄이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양쪽 줄을 잡고 내려갈 텐데요. 사람의 심리를 좀 말씀드릴게요. 어, 내가 여기 등록했더니 어, 위에 스폰서가 이렇게 쭉 있어요. 그죠? 있고 내가 이 등록했어요. 나예요. 내 스폰서한테는 나도 있고 이쪽에 B라인도 있을 거잖아요. 그죠? 그죠? 이분에게도 이쪽이 A라인이고 이쪽이 B, B라인일 거잖아요. 그죠? 이렇게 돼 있잖아요.
네.
자, 이분이 만약에 이쪽이 대실적이에요. 이쪽이 커져가지고 이렇게 상상해 보자고요. 이분은 누군가를 recruiting하면 어디에 넣을까요? 이쪽에 넣겠죠.
네.
자, 이쪽에 넣는데 A 밑에 내가 있잖아요. 이쪽으로 넣겠죠. 이렇게 넣게 돼 있어요.
네.
왜냐하면 이 줄이 공동 라인이거든요.
네.
이 사람이 A를 소개했고 이 줄이 이제 공동 라인이 되고 이제 같이 키우는데, 이분이 만약에 이쪽에도 들어가 있는데 또 다른 사람 한 명을 recruiting 했는데 A를 도와준다고 B 밑에다가 넣었어요. 예를 들어서. 그럼 이 사람은 신경 써야 될 라인이 몇 개 라인이 돼요?
네.
한 개, 두 개, 세 개 라인이 되죠. 자기 스스로 세 개 라인을 할 이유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여기 넣는다고 자기 소득이 높아져요, 안 높아져요?
안 높아져요.
똑같단 말이에요. 그쵸? 여기 넣으면 이 사람, 이 사람, 이 사람이 다 혜택 받는데 여기 넣으면 이 사람만 혜택 보는 거잖아요. 그죠?
네.
그리고 또 이쪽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게 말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럼 나도 그렇게 해야 되잖아. 그죠? 그래서 한 줄만 잡고 내려갑니다. 각자가 한 줄은 잡고 내려가는 거예요. 내 스폰서랑 같이. 그래서 이 줄을 잡고 내려가고요. 자, 나 입장에서 이 줄은 이제 공동으로 키우는 라인이죠. 스폰서하고, 그죠?
네.
스폰서하고 같이 키우는 라인이에요. 그럼 나한테 이 줄은 뭐예요? 내가 키우는 거잖아요.
네.
그죠? 여기는 스폰서가 인프라를 넣어줄 리가 없잖아요.
네.
내가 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럼 내 파트너 입장에서 생각해봐요.
이 줄은 내 스폰서를 함께 키우는 거죠. 그렇죠? 이런데 내 스폰서가 전혀 안 움직이면 이 사람이 싫어지는 거지. 그렇죠? 그런 심리가 들겠죠? 내 스폰서가 움직이고 있으면 불만이 없어요. 그럼 이쪽 줄 같이 내려가요. 나도 마찬가지. 이 파트너들은 이 사람은 이게 대실적이죠. 공동 라인이 되는 거고요. 나로부터의 이쪽 라인은 또 이 사람으로부터 이쪽 라인 또, 예, 또 이 공동 라인이 아니라 별도의 라인이 되지만 이 사람과 스폰서 함께 키워서 또 이게 공동 라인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죠? 각자가 분산형으로 퍼지는 게 바이너리 구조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들이 양쪽 라인의 끝점만 잡고 내려가는 거를 거의 사파이어 될 때까지는 계속 이렇게 하시는 게 맞아요. 내가 적어도 사파이어 될 때까지. 물론 사파이어 되기 전에도 뭐 그 물길을 바꿀 때도 있지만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데 이 사람이 소라고 등록했는데 그 사람이 소개한 사람이 전업자야. 여기 부업자고 여기 소비자야. 이게 공동 라인이에요. 이런 경우에는 내가 제 어떤 한 명을 recruiting 했을 때 이쪽 스폰서들한테 공동으로 얘기를 하고 이쪽으로 물길을 옮기는 것도 방법이에요. 이 사람을 키워야 되니까. 우리는 누굴 도와야 돼요? 저는 이 사업을 꿈을 꾸고 함께 조직을 참여하고 팀에 융합을 해주고 이런 성향이 괜찮은 사람을 도와주면서 그 사람을 키우는 거거든요. 이래서 물길이 바뀔 경우는 있어요. 하다 보면. 근데 이게 적어도 사파이어 되기 전에는 가급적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고, 어느 정도 직급이 가면 조직 관례가 많아지기 때문에 거기서 진짜 인생 걸고 하는 사람을 도와주라. 이게 내, 나에게도 유리하고요. 전체 조직에도 유리한 그게. 자, 그런 식으로 이제 바이너리를 짜가고요. 그 다음에 또 등록할 때 부모하고 자녀는 내 바로 밑에 등록시키지 못하게 돼 있거든요. 못하게 돼 있는 건 아니지만 하지 말라 그래서 회사에서 가급적이면. 왜 그러냐면 이제 이런 구조죠. 내가 만약에 A에 아, 일을 안 하지만 아들이 성인이어서 등록했어요. B에 우리 딸을 등록했어요. 예를 들어서 자녀를 다 등록했어요. 그리고 이 밑에다가 내가 넣었어요. 그리고 또 이 밑에다 내가 넣었어요. 나 두 줄이죠 지금? 네. 그죠? 이렇게 하는데 이걸 내가 파트너한테 얘기 안 했어. 그냥 얘기 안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커지고 있어요. 이렇게 커지고 있어요. 이게 아니구나.
이렇게 커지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쪽이 이제 대실적이 됐어요. 나의 실적은 그 어디서 수당을 받아요?
소실적.
소실적에서 십이 퍼센트 받죠? 자, 그럼 내가 새로운 한 명을 recruiting을 했어요. 자, 원래는 여기 등록하는 게 맞죠?
네.
근데 곰곰이 생각하니까 아들이 여기다 등록하면 아들이 십이 퍼센트 받아가고, 그죠? 나도 또 십이 퍼센트 받아오잖아요. 소득이 중득, 중복으로 들어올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요럴 욕심이 생겨. 또 아들도 이왕이면 이걸로 좀 돈을 만들어주고 싶은 게 부모의 마음 아닌가요? 맞잖아요. 자연스러운 마음인 거예요. 근데 이렇게 했을 때 나는 몇 줄이 돼요, 이제?
세 줄.
한 줄, 두 줄, 세 줄이 되는 거죠. 왜? 내 인맥이니까, 이 사람이. 그럼 이 사람은 이용당하는 사람이에요? 사업을 해야 되는 사람이에요? 사업을 해야 되는 사람인데 해봤더니 나중에 이게 불화가 생겨.
이용.
그리고 이쪽에서 처음에는 모르고 이렇게 했는데 나중에 와서 서로 인사하다 보니까 라인이 세 개야. 세 개고 스폰서 얘기했더니 누군지 몰라. 이게 시간 속에 다 드러나게 돼 있어. 이 사업은. 드러나면서 여기서 이런 비도덕적인 행동을 때리게 되는 거거든요. 스폰서로서의 영향이, 영향력이 완전히 사라지면서 이 사람들 중에 한 명이 화가 나가지고 조직 딱 떼가지고 다른 데 가지고 육 개월 쉬었다가 조직이 없어져 버려, 순식간에. 이해가 돼요?
네.
이런 일이 생기면 이 사람이 성공을 못 한단 말이에요. 이 사업은 나만 성공해도 한 달에 일억, 이억, 오억도 벌 수 있는 일이잖아요. 근데 이, 이 아들 하나 좀 챙겨주다가 일억, 이억, 오억은 고작 쫄딱 망한다니까. 그래서 그런 행동 하지 못하게 가르쳐야 돼요. 신규 사업자분 이해가 되세요?
네.
만약에 내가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했어요. 만약 양쪽 줄을. 이 친구가 내 친구인데 자기 친구가 아들 등록하고 아들 밑에 넣었어. 나도 배웠어. 아들, 딸 넣고 딸 밑에 뭐 또 둘째 아들 넣고 이러, 이렇게 막 가족을 다 넣어가지고 방사형을 펼치고 있어. 이 사람 성공할 수 있어 없어?
없어요.
두 줄도 못해요. top 리더도요. 이 바이너리 두 줄도 성공시키기 힘들단 말이에요. 성공 힘든 게 아니라 이게 탄탄한 조직이 갈라 그러면 진짜 두 줄만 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하다가 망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은 거고 네트워크를 모르니까 사람 심리를 모르니까 그걸 안 가르쳐주면 신규 사업자들은 다 아들, 딸 등록해가지고 막 이런다고. 아들을 등록하더라도 여기는 이, 이 사람 인프라는 절대 넣으면 안 되고 이, 이 사람, 이 사람 성공하자고 내가 약속한 사람이잖아. 여기를 키워줘야지. 양심적으로. 그죠? 이게 굉장히 인간적인 사업이라니까. 그러다가 나중에 아들이 자기가 눈을 떠가지고 자기가 이제 한 줄 커졌으니까 자기가 하겠다 해서 자기가 하는 거는 이제 남들이 뭐라 하겠어. 그죠? 또 열심히 하고 시스템 나오고 이러면 지가 키우겠지.
그런데도 엄마가 이거 넣으면 안 된다니까. 아들이 열심히 하는데 한 줄을 크지 한 줄이 못 크게 끙끙 매고 있어도 엄마 마음 넣어주고 싶지. 근데 진짜 넣어주면 안 된다. 나한테는 이 사람이 더 중요해. 그리고 내 소득 벌으면 아이한테 넘어가잖아, 나중에. 그죠? 그래서 직계가족을 넣지 말라는 거예요. 이런 심리를 이해를 하셔야 돼요. 내가 만약에 이렇게 딸을 넣고 딸 양쪽을 펼치고 있으면 내 밑에 전부 다 그렇게 하고 조직 개판돼요. 다 깼어요. 성공 못해. 그래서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죠. 이게 조직 짜는 법이고, 그리고 대실적에 이제 꼭 한 두 명 정도 사업할 사람 넣으라는 것도, 이게 두 줄 중에서 한 줄이 탄탄해져 버리면 한 줄을 언제든 내가 만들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게 만들어야 되거든요. 이 사람이 먼저 등록해 한 줄 끝났다고 이쪽만 자꾸 넣게 하면 이 나중에 이쪽 조직원들이 어느 날 소비자 있던 사람이 나와가지고 한쪽만 키우고 있고 돈 받아가면 또 화가 나는 거야. 이쪽에도 최소한 넣어라. 그게 네 도의다. 왜 이쪽 네, 네 밑에 벌써 커진 게 다 밑에 노력 아니냐. 근데 이들을 위에 네가 있지 않느냐. 네가 이제 시작하는데 네가 적어도 공동 라인에 한 두 명 정도 사업할 사람 넣고 하는 게 예의다 라고 가르쳐주는 게 옳고요. 이해하셨죠? 그래서 조직을 잘 짜고 또 내리추천이라는 거를 이제 장려는 하진 않지만 응용을 잘 해야 돼요. 어, 예를 들어서 내 친구고 친구예요. 근데 내가 이 친구를 recruiting 했어요. 자, 서로 아는 사이예요. 이 친구를 내가 recruiting 했어요. 내가 recruiting 했죠. 근데 인맥이 겹치잖아요. 그럼 밑에 넣어야 되죠. 그죠? 이런 경우에 내 추천을 할 것인가? 이 친구 추천으로 넘겨줄 것인가? 넘겨준다는 건 내가 십오 퍼센트 양보하는 거잖아요. 삼십 퍼센트 받을 거 십오 퍼센트 받겠다는 거, 십오 퍼센트 받겠다는 거죠. 이걸 결정을 잘 하셔야 돼요. 이분이 만약에 일을 할 친구고 진짜, 어, 인간성이 괜찮고 이러면 넘겨주는 게 맞고, 이 친구가 늘 죄송합니다 <laughs> 삐딱하고 일 부정적이면 안 넘겨줘야 돼요. 그쵸? 그런 판단을 잘하고 유기적인 이 고리를 체인을 잘 걸어서 후원수당 소실적에 한 달에 일억만 받아도 그죠? <laughs> 네. 그런 마음으로 첫 번째는 조직 안정이 최우선이다. 바이너리는 이걸 목표로 가는 거고, 어, 내 욕심 너무 많이 부리면 오히려, 어, 그게 조직의 안정에 저해가 되니까 잘 하셔서 여러분이 적당한 내리 추천과, 어, 적당한 이제 교육과 이걸 통해서 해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트레이닝 유익했나 모르겠습니다.
네.